안녕하세요, 장덕대입니다. 오늘 영상 좋아요가 500개가 넘는다면 말이죠. 구독과 좋아요로 해주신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서 무려 한 분께 블록 브레인롯 전종을 한 분께 드리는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동대문은 1탄만 하고 말아야 되겠구만 했는데 이거 웬걸! <laughs> 좋아요가 그냥 바로 1000개가 넘어버리고 왠지 또 뭐 퉁퉁퉁 사우루, 퉁퉁퉁 인형, 퉁퉁퉁 피규어 그냥 뭐 종류별로 그냥 싹 깔려있을 것 같은데 오늘도 동대문 한번 go go! 오늘도 한번 야, 오늘도 이탈리안 브레인롯 한번 찾아보려고 왔거든요. 이탈리안 브레인롯이 <laughs> 조회수가 잘 나왔길래 한 번 더 뭐 다른 거 없나. 제가 그 올린 지가 지금 한 1, 2주 돼가지고 뭐 다른 게 더 있을 것 같은데 여기서 샀거든요. 박스로 돼 있는 거 있는데 저희 동네 원래 문방구에 사러 갔었는데 문방구에는 아직 안 들어와 있더라고요. 있는데 동대문에 있는 이탈리안 브레인롯 새로운 제품 두 가지를 가지고 왔습니다. 블록 퉁퉁이, 짜잔, 피규어입니다. 와우. 짜잔. <laughs> 블록 피규어입니다. 블록 피규어. <laughs> 이거 뭐야? 뭐죠? LW 짝퉁 레고 막 레레 이런 거 들어봤는데 이거는 레레, 이거 뭐지? 일단 뭐 퉁퉁이도 보이고, 그렇지, 나 요거 얘 땡에도 없었고 인형에도 지난번에 없어가지고 얘 갖고 싶었었거든요. 오, 블럭 박스 다 가지고 왔습니다. 보시면은 1번에서 8번까지의 종류의 블럭이 이제 들어있고, 아, 이게 그러니까 8종이 2개씩 들어있는 거네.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퉁퉁퉁 사후루, 릴릴랄라, 뿌레가 아말라부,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 트리피 트로피, 라바카 사투르노 사투르니타, 부르르 뿌르르 빠다빔. 8종류의 이탈리안 브레인롯. 그리고 이따가 하이라이트, 짜잔! 요거 피규어 박스도 가지고 왔으니까 끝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와우. 라바카 사투르노 사투르니타. <laughs> 발음 겁나 어렵네. 자, 요거 한번 열어서, 오!
블록 스티커 설명서. 오, 이탈리안 브레인롯 8종 이렇게 써 있고요. 이거부터 조립해 볼게요. 와, 열어봤는데 와, 뭐야, 블록 퀄리티. 어떤 식으로 조립이 되는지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립하는 방법이 나와져 있습니다. 와, <laughs> 이거 뭐야. 와, 이거 퀄리티 뭐야. 야, 이거 재밌는데? 이 스티커가 여기 붙어 있거든요. 이마, 눈, 그 다음에 여기 띠, 이런 스티커가 있는데 여기 지구에 스티커가 없네. 지구 모양 스티커 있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자, 그래서 머리 돌아가고요. 다리 움직이고요. 그리고 안에 뚜껑이 열립니다. 요 라바카 사투르노 사투르니타. 요 첩 릴리라릴라 첩 축 보네카 암발러브 퉁퉁퉁 붐바르딜로 크로코딜로 트리파 트로피 부르부르 파타피. 와, 이거 블럭 만드는 거 시간 진짜 오래 걸려. 대박. 일단 다 만들어 봤거든요. 와, 이게 마음에 드는 것도 있고, 이게 뭐지 하는 것들도 있습니다. 이거 뭐야. 퉁퉁퉁 사후르. 와, 대박. 아, 좀 아쉬운 거. 퉁퉁퉁 사후르. 야, 이거 뭐야. 이게 어딜 봐서 퉁퉁퉁 사후르죠? 그냥 막대기만 갖다 놓으면 퉁퉁퉁 사후르인 줄 아나. 야, 이건 너무 아쉽습니다. 그리고 너무 허술해.
아, 이건 좀 아쉬워요. 퉁퉁퉁 사후르. 서지도 않아. 오, 섰어. 어, 뭐야. 그리고 트리파트로피. 트리파트로피? 아, 이거 헷갈려. 이 물고기와 곰의 합쳐진 형태. 야, 이거는 퀄리티 장난 아닙니다. 일단 곰 부분, 이 스티커까지 잘 붙어 있고, 와, 이 곰 몸통 부분이 퀄리티가 엄청 좋아. 이 배도 열립니다. <laughs> 배도 열리고 설 수 있게 요 발목이 살짝 움직이고요. 그 다음에 팔은 움직입니다. 대박. 이렇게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 물고기 부분, 이 입도 움직이거든요. 이렇게 벌어집니다. 아, 완전 다물어지네 이렇게. 지느러미도 움직입니다. 이 생선 눈깔이 제대로지. 야, 트리파트로피? 부르르 파타핌. 아, 부르르 파타핌은 좀 아쉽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부르르 파타핌 요런 느낌은 아니거든요, 사실. 이 풀로 돼 있는, 이 나무 덩쿨로 돼 있는 몸이 표현이 되긴 됐는데, 아, 조금 아쉽죠. 그리고 코 부분, 코 부분도 표현이 되어져 있고요. 근데 생각보다 움직임은 자유롭다. 뭐 요 정도. 오, 발가락 보세요. 요런 느낌입니다. 사투르노 사투르노 있다. 와, 요게 피규어 키링 같은데 없었어가지고 하나 갖고 싶었었는데 퀄리티가 요거 생각보다 좋습니다. 다음은 리릴리 라릴라. 아, 요거 나쁘지 않습니다. 이 블럭으로 조립한 형태 치고는 퀄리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눈도 이렇게 블럭으로 돼 있고, 아, 귀는 안 움직이네. 보네카 암발라부. 보네카 암발라부는 그냥 so so? 느낌은 살아있는데 블럭이 조금 너무 단순해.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와, 요거는 조금 아쉬운 게, 아, 왜 이거 다리를 자꾸 다 4개로 표현을 하지? 다리가 4개입니다. 그래서 원래대로 하려면 <laughs> 다리를 하나 뽑아주면 된다. 요런 느낌이죠. 대박이긴 한데 이것도 조금 틀렸습니다. 맞죠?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 야, 이게 원래 이 포탄이 밑에 달려야 되거든. 밑에 하나 달려야 이게 원래 제가 봤을 때는 정석인데, 양옆으로 달려 있습니다. 조금 아쉽고요. 그리고 프로펠러 부분이 무슨 자동차 핸들 달아놨어요. 악어머리. 이 악어머리는 퀄리티가 좋다. 아, 요런 느낌. 이탈리안 브레인롯 한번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뭐 요런 것들도 출시가 되었네요. 와우. 오늘 영상의 마지막, 이름도 부르기 힘든 이 잡탕이 전 세계에 하나밖에 없는 피규어 가지고 왔습니다. 짜잔! 야, 이 안에 이게 들어있는 거거든요? 이름 부르기 너무 힘들어. 트리파트로파 트랄랄라 리릴리랄라 퉁퉁 사후르 보네카 퉁퉁 트랄랄레로 트리피트로파 크로코디나. 와, 보네카 암발라보, 뭐 리릴리랄라 트랄랄레오.
그리고 또 뭐가 붙어 있는 거야? 트랄랄레오랑 릴리라릴라 퉁퉁퉁 사후르. 하나, 둘, 셋, 넷, 네 개가 달려있는 건가? 맞죠? 네 개가 짬뽕되어 있는 잡탕이 피규어. 오! 대박! 짜잔! 피규어. 피규어 대박인데? 맞죠? 완전 똑같은데? 뚠 뚜루둔 뚠 뚜루둔 뚠 뚜루둔 뚠 뚜루둔 뚠. <laughs> 와, 어떻습니까? 와, 퀄리티 대박이다 이거. 맞죠? 타이어도 섬세하게 표현이 되어져 있고, 트랄랄레로 트랄랄라도 붙어있고, 퉁퉁퉁 사후르. 여기에 트리피트로파도 붙어있네. 이 손 부분이 트리피트로파잖아요. 맞죠? 이것도 여기 표현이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샌들 이런 것도 표현이 잘 되어져 있고, 이 보네카 암발라보. 요, 대박. 야, 이 엉덩이, 탱탱한 엉덩이 보십시오. 사실은 말이죠, 네, 이거 너무 갖고 싶어서 제가 그냥 만들어 버렸습니다. 이탈리안 브레인롯 또 신제품, 새로운 제품 한번 소개를 해봤습니다. 생각보다 퀄리티가 괜찮은데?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